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38회차 자, 축구 3경기로 12배당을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에레디비시, 그 다음에 라리가, 자, 리그앙으로 현재 3경기를 준비해왔고, 뭐 나머지 뭐 세리에, 분데스리가는 제가 승무패로 준비를 해드렸죠. 자, 레알 마드리드부터 즈볼레까지 안전하게 3경기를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면서, 자, 구독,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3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레알과 레가네스 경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제가 뭐 분석하기 전에 뭐 레알 쪽에 많이 가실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자, 레알과 레가네스 경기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은 뭐 레알 같은 경우는 2와 18위가 현재 붙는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현재 홈에서 치르죠. 새벽 5시 충분히 두 팀의 휴식기를 치르고 경기를 치르는 거고, 자, 경기 28경기 동안 각각 레알은 홈에서 13경기 동안 11승 1무 1패 성적을 기록 중에 있고, 레가네스는 원정 14경기 동안 1승 7무 6패로, 자, 무승부는 맞지만 단 1승밖에 없는 현재 레가네스죠. 자, 두 팀의 맞대결 성적을 보시면 무승부 한번 레알 이기고 무승부 이기고 레알이 두 번 더 이기면서 상대 전적 맞대결은 레알이 3승 2무로 5경기 동안은 우세적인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반승 1.0 핸디캡까지는 배당이 너무 낮아서 패스를 하고 3.5 언어 기준에서 가져오게 되면은, 자, 3.5 언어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지만 배당 흐름도 오버도 떨어지고 있고 언더는 정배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두 팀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 보시더라도 레알은 4-3-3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 레가네스는 5-3-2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42,000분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레알 쪽에 81%의 구매가 엄청나게 구매했고, 앞전 경기에서는 레알이 원정이었지만 점유율은 59%로 슈팅은 20개의 슈팅이 나왔죠. 자, 레가네스도 홈에서는 그래도 뭐 점유율 41%지만 슈팅이 16개나 나올 정도로 홈이란 이점을 살려서 잘 상대를 했습니다. 3대2가 나왔죠. 자, 앞전 역대 전적에서는 레알이 10승 2무 2패로 우세적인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력과 흐름 모두 앞서 있는 레알 마드리드는 챔스에서 코파델레이 일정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이번 경기는 로테이션의 가능성이 있잖아. 자, 승리를 놓칠 가능성은 낮아 보이죠. 자, 레가네스는 수비적으로 버티며 실리를 노리겠지만 홈 강세를 보이는 레알 마드리드 전반 중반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고, 음바페의 중심으로 한 전방 공격 경합이 이번 경기에서 위력적으로 발휘할 것으로 봐지면서, 일단 이 경기 추천은 3개를 드리면은 일단 레알승, 뭐 똥배당 레알승 하나, 레알 마인승 하나, 그 다음에 레알 오버까지, 자, 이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그 다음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자, 모나코와 니스의 현재 경기죠. 3위와 4위가 붙는 경기고 모나코 홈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각각 시즌 25경기씩 치렀지만 모나코는 12경기 홈에서 8승 2무 2패, 니스는 원정 12경기 동안 5승 3무 3패 성적을 현재 기록 중에 있죠. 자, 두 팀의 최근 5경기 성적을 보시면은 22년 9월부터 모나코가 이기고 니스, 니스가 이기고 모나코가 이기고 니스가 이기면서 일단 5경기 동안은 무승부는 단 한 차례도 안 나왔지만 니스가 3승 2패로 조금 우세적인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배는 모나코 쪽에 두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는 추세. 니스는 승무 쪽이 현재 배당 흐름이 계속 빠지고 있죠. 2.5 언어 기조에서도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고 언더는 역배를 받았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고, 두 팀의 예상 점수가 예상 라인을 보시더라도 모나코는 4-1-3-1의 현재 예상 점수가 예상 라인업, 니스는 3-4-2-1의 예상 점수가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 있는 반면 3800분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모나코 쪽에 59%가 몰릴 정도로 모나코 쪽이 우세적인 모습이죠. 자, 그리고 뭐 앞전 경기 점유율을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 모나코가 졌지만 원정에서 60%의 점유율과 11 전체 슈팅 11개, 기회는 한번. 그에 반면 모나코는 니스 같은 경우는 점유율 40%지만 슈팅이 니스가 훨씬 더 많았다는 점이고, 자, 역대 전적에서는 모나코가 15승 4무 9패로 모나코가 니스 상대로는 좋은 모습이죠. 자, 두 팀 모두 순위와 승점 최근 흐름에 큰 차이가 없고 공격 수비 밸런스가 잘 잡혀 있는 팀들과 답게 팽팽한 흐름 속에 승부가 갈리지 않을 것으로 큽니다. 자, 모나코가 홈에서 강세를 보이기는 하지만 니스가 최근 이 경기장에서 2연승을 거뒀다는 점도 무시 못할 점을 감안하면은 양팀 모두 1대1 무승부가 제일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일단 이 경기는 언더 1순위, 2순위는 무승부, 3순위는 니스 풀엔까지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자, 그 다음 경기는 즈볼레 대 발베이크의 경기입니다. 자, 새벽 5시에 즈볼레 홈에서 현재 경기를 치는 14위와 17위가 현재 붙는 경기고, 각각 26, 25경기 치렀지만 즈볼레는 13경기 동안 5승 2무 6패, 발베이크는 원정 12경기 동안 1승 3무 8패 성적을 기록 중에 있죠. 자, 두 팀의 5경기 성적 보시면 무승부가 한번, 즈볼레 한번, 발베이크 그리고 무승부가 두 번 일어나면서 일단 상대 성적 맞대결에서는 1승 3무 1패로 엄청나게 5개 동안 박빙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 이 두 팀 만났을 때는 무승부가 좀 많이 나왔다는 점을 현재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외 배당을 한번 보시더라도 일단은 즈볼레 쪽에 두 배당 이상의 배당을 줬고, 그 다음에 발베이크는 세 배당 이상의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발베이크 쪽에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2.5 언어 기조에서는 현재 언더가 역배고 오버는 정배를 받았지만 언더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두 팀의 예상 점수가 예상 라인도 보시면은 즈볼레는 4-3-3 예상 점수가 예상 라인업, 발베이크는 3-4-1-2의 예상 점수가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가 있고, 500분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즈볼레 쪽에 63%, 그 다음에 주요 통계 기록을 보시면은 자, 일단 점유율은 앞전 경기에서 즈볼레가 원정했지만 즈볼레가 점유율은 58%, 슈팅은 10개. 자, 그에 반면 발베이크는 점유율 42%지만 슈팅이 13개, 긴 기회는 5번 일어났던 모습을 보실 수 있겠죠. 자, 일단 주블레는 수비 문제로 고전 중에 있지만 홈에서만큼은 나쁘지 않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발베이크의 원정 약세가 뚜렷하죠. 양팀 모두 실점 가능성이 높지만 결정력에서는 즈볼레가 앞서고 즈볼레 2대1 승리로 예상을 하면서, 자, 이 경기는 즈볼레 승, 그 다음에 핸디캡에서는 즈볼레 햄무, 그 다음에 언옵중에서는 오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세 경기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여기에 대한 썸네일 보시게 되면 배당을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